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포모아홉명의 015인데요. 시청자분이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오늘의 참교육은 뭘까요? 하원이가 말한 참교육, 하원이한테 참교육하기.
오늘 참교육할 애는 바로 하원.
오케이.
하원아! 왔다 왔다 왔다. 게스트한테 참교육하고 싶은 거를 다 적어봐 여기.
키모티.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일단은 하원이가 다 적었거든요. 보면은 첫 번째, 인질 걸어서 기절할 때까지 극한 체력 훈련 시키기. 두 번째, 신발을 벗긴 다음에 멀리까지 던져놓고선 맨발로 걸어가게 만드는 거고. 세 번째, 햄버거를 좋아하는 친구기 때문에 그냥 지방 빠지게 여기 바닥에다 햄버거 올라가 버리기. 네 번째, 보너스로 아끼는 사탕을 뺏어버리기. 네. 네가 만약에 있잖아, 이걸 당하면 어떨 것 같아?
내가 당한다면은 오열할 거야.
오열할 것 같아? 지금 1분 뒤에 온다 했거든요. 하원아 빨리 숨어, 숨어. 안 보이게 벽 뒤에 숨어. 왔다 왔다 왔다. 원래 그거 알지?
RGX?
아, 저기 혹시 당신이 그 참교육 당한 거 알죠?
몰랐는데?
그치. 하원이가 그 당신을 이제 부른 다음에 이렇게 참교육을 한다고 했어요.
예? 대박 같아.
네, 그쵸, 에바죠. 오늘은 부모님을 이제 도와주려고 하는데 하원이가 쓴 참교육 리스트를 하원이한테 참교육을 하는 거죠.
좋은데요?
하원아, 와봐. 하원아, 여기 네 핸드폰이거든?
어? 아니 뭐해?
아, 떨어뜨린다, 떨어뜨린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가 시키는 거 안 하면 내가 네 핸드폰 떨어뜨릴 거야. 야, 하원아, 던져도 돼? 하나.
아, 또 뭐야 또. 아, 뭔데 뭔데 뭔데.
잘 되네.
아, 뭐야. 아, 뭐해. 제발 제발.
야, 하원아, 핸드폰 줄게 내가.
왜 던져? 아, 뭐야. 아, 또 뭔데.
못 먹어.
햄버거. 햄버거. 아, 이거 내가 짠 건데 뭐하냐고.
One more time? 한 번 더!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하원이 아끼는 사탕이거든요.
뭐하냐? 여행 가서 산 거라고 저거. 아, 야, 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튀어, 튀어.